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트롯의 미래를 밝힐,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서면 무서운 집중력과 감동을 보여주는 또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이죠. 자, 순수하고 아름다운 목소리와 외모, 또 여러분께 희망과 위로를 건네는 아티스트, 여러분 트롯의 미래 전유진 양을 모시겠습니다.
나왔어, 나왔어. 가라고. 가라고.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남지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남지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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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감사합니다.
이제 왔다, 이제 왔어.
네, 안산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거 한쪽에 휴대폰
저는 가수 전유진이라고 하고요. 혹시 현역가왕 보신 분들 계세요?
예!
생각보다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한 가수 전유진이라고 하고요. 안산은 제가 노래를 하러는 처음 오는데 안산 시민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laughs> 네. 우리 저희 팬 여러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여기도 계시고요.
여기 여기 여기
저희 팬분들 요즘 있는데요.
여기
그 팬분들 저 멀리 계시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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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저 멀리 계시는데도 아마 소리가 짱짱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은 가라고라는 제 곡을 들려드렸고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조금 신나신가요? 좀 중독성이 있죠, 이 곡이? 집에 가셔도 이 곡이 생각나시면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서 한 번만 더 <laughs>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열심히 밀고 있는 곡이거든요. 여러분들 잘 부탁드려요. 네, 또 등장곡 가라고 들려드렸으니까요. 다음 곡은 좀 이 계절에 맞는 좀 쓸쓸한 감성곡을 준비를 했는데 사랑 에세이라는 곡 준비를 해봤어요. 다들 여러분들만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저희 팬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곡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저의 무대가 인상 깊으셨다면요, 많이 검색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오늘 제 또래 친구들 좀 꽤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올해 20살 2006년생이거든요. 좀 술렁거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사실 좀 이렇게 어릴 때부터 활동을 하고 좀 성숙하고 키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들 이렇게 나이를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제 또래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20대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20대, 20대. 20대만 들으셔야죠. 어디? 20대만. 아, 꽤 많이 계시네요. 저기 뒤에도 몇 분 계시는 것 같고 또 뒤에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더 열심히 <laughs> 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사랑 에세이 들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음악 주세요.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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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손전등 켜주시면 고맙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떠나가지 마세요. 언제나 곁에 머물러줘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떠나가지 말아요. 멀리 아주 저 멀리 내 곁을 떠난다고 생각 안 해요. 추억 추억 속으로 돌아올 걸 아니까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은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사랑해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그리운 그 사람이 그리워지요. 추억 다시 또 추억, 추억 속에서 만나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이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감사해요. 팬이 아니신 분들께서도 제 이름을 또 외쳐주시니까 제가 또 잘 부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사랑 에세이라는 제 발라드 곡이고요. 여러분들 혹시 이 곡도 그 클라이막스가 굉장히 중독성이 있잖아요. 기억나시죠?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여러분들 이걸 따라하실 줄 몰랐어요. 저보다 더 노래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억나신다면 집에 가서 이 곡도 꼭 검색하셔서 스밍도 많이 해주시고 제 무대 영상도 많이 있거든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곡을 들려드렸잖아요. 다음 곡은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다 같이 좀 따라 부를 수 있을 만한 그런 곡을 준비했는데 이 곡을 제가 어떤 방송 프로그램에서 불렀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셔서 이 곡을 특별히 오늘 또 안산에 왔으니까 준비를 해보았는데 아름다운 강산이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다 아시죠? 여러분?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곡 중에 빠빠빠빠빠빠 이 부분 다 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전 물 한 잔만 마시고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해야지.
아, 이거 한별 선배님 곡이신데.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 뒤에 가서 한 번만 마시고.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물.